지씨엔 방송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믿음의 사 단계, 다시 말하면 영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어떻게 온영으로까지 발전해 갈 수 있는가에 대해서 몇 시간에 걸쳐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 단계에 이르렀다고 하는 것은 그릇이 깨끗해졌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아직 깨끗하긴 하지만 그 속에 내용물이 너무 부실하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깨끗하게 준비된 그릇에 그 내용물을 채워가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를 들면 사랑이라든지 선이라든지 진리로 채워가야 하는 것이 첫 번째 과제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육의 흔적에 대해서 또 육의 흔적의 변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영으로 들어가긴 했지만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살았던 그 육의 흔적이 영으로 들어갔다 해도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육의 흔적 중에서 버려야 할 것은 버려야 되고 또 변화시켜야 될 것은 변환을 시켜야 됩니다. 이것을 육의 흔적의 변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 단계에서 온영의 단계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내용물을 채워야 되고 또 육의 흔적을 변환시켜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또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우리가 사 단계 들어가면 연단을 안 받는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직 여러 가지로 육의 흔적도 버리고 변환시켜야 되고 또 내용물도 채워가는 과정 중에서 연단이라고 하는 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의 사람을 온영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 연단이라고 하는 것이 사 단계에 이르기 전에 말하자면 일, 이, 삼 단계에서 받는 연단과 영으로 들어와서 받는 연단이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차이가 일, 이, 삼 단계에서는 사단의 송사를 받기 때문에 결국은 사단의 송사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수밖에 없는, 그래서 어, 어, 그 연단을 받으면서 어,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당하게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 단계에 들어가면 죄가 없고 죄성이 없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사단이 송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연단을 받는가? 이것을 이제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의 그릇으로 그러니까 채워가고 육의 흔적을 없애기도 하고 변환시키기도 해서 온영으로 들어가고 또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더 큰 그릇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손으로 친히 연단하는 연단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단을 받는 구체적인 예를 우리들이 존경하는 믿음의 선진들의 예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설명드린 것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어, 아브라함 선지자에 대한, 아브라함 선지자가 영으로 들어와서 온영이 되기까지 어떻게 연단을 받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요셉에 대해서 요셉이 어떻게 영으로 들어갔고 온영으로 들어갔고 그 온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는가에 대해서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또 우리가 어, 흠모하는 믿음의 선지자, 선지자 중에 또 믿음의 선배들 중에 한 분인 다윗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연단하셔서 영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온영으로 들어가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이 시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믿음의 삼 단계에서 받는 연단은 내 속에 있는 죄나 죄성에 대해서 어, 사단이 송사하기 때문에 사단의 그 송사에 따라서 받는 연단이라 했고, 그렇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는 아주 혹독한 그 연단이 되겠고, 사단의 손에서 어, 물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만 죄의 악 때문에 받는 연단이라 했는데요. 그러면 이 시간에는 다윗의 경우를 통해서 어, 삼 단계에서 다시 말하면 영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사단의 손에 의해서 받는 연단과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받는 연단, 다시 말하면 육의 흔적을 없애버리고 더 좋은 성품으로 변화시키는 육의 변환이 어떻게 다른가를 이번 시간에는 다윗의 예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으로 들어가기 전에는 사단의 송사를 받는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다윗의 범죄 그러면 제일 머릿속에 남는 것이 밧세바 사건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밧세바 사건은 다윗이 영으로 들어가기 전에 있었던 사건이고, 다윗은 이 사건을 통해서 어 이제 설명을 쭉 드리도록 하겠지만 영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연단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 연단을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하느냐에 따라서 그 연단이 혹독하다 할지라도 그 연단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연단을 통해서 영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오히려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어, 밧세바 사건이 일어났을 때 다윗은 그때 그 다윗의 나라 이스라엘은 암몬 족속과의 싸움, 전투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때 다윗 왕은 전투에 참가한 것이 아니고 궁에 남아 있었죠. 그래서 아마 날씨가 더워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다윗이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저녁 서늘할 때 지붕을 거닐게 됐습니다. 근데 지붕에서 거닐다가 우연히 한 아름다운 여인이 목욕을 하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말릴 수가 없겠죠. 그러나 이제 그 다음에 그 목욕하는 아름다운 여인을 보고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 하는 것은 내 속에 간음하는 마음이 있는가, 뭐 여러 가지가 관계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여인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다윗은 궁금했습니다. 저 여인이 도대체 누구일까? 그래서 신하들을 통해서 그 여인이 지금 암몬 족속과의 싸움에 나가 있는 유명한 우리아 장군의 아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유부녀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나라를 위해서 나가서 싸우고 있는 유명한 장수의 아내를 그 남편이 없는 가운데서 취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 인간으로선 해야 되는 일이 아니죠. 그런데 다윗은 안목의 정욕이 들어왔고 그것을 제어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육신의 정욕으로까지 가고 결국은 굳이 그 밧세바를 불러다가 결국은 이제 동침을 하게 되는, 다시 말하면 죄를 범하는 단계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냥 한번 이렇게 죄를 범하고 끝나려고 하는 생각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얼마 지나고 나자 밧세바로부터 소식이 왔습니다. 이 여인이 임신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죄의 열매가 나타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때 당시 율법에 의하면 이렇게 간음해서 간음한 여인은 그것이 발견되면 돌에 맞아 죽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밧세바의 입장에서는 남편이 군인 군사로 지금 장수로 나가 있는데 임신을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것이 알려지면 결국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처참한 상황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밧세바는 다윗에게 이 사실을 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윗이 여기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으면 좋겠는데 인간의 죄라, 죄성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죄는 죄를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밧세바가 잉태한 아이가 내 아이가 아니라 우리아 장군과의 사이에서 난 아이라고 은폐하는 은폐 작전을 이제 쓰게 되죠. 그래서 사무엘하 십일 장 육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 다윗이 어떻게 자기의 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어떤 작전을 썼는가 하는 것이 나옵니다. 굳이 전쟁에 나가 있는 우리아 장군을 예루살렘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그 우리아 장군에게 뭐 이렇게 군대의 안부를 묻습니다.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전시 상황을 묻는 척하면서 우리아를 예루살렘으로 데려오죠. 그리고는 우리아에게 얘기합니다. 모처럼 왔으니까 네 집으로 들어가서 발을 씻으라. 다시 말하면 집에 들어가서 편안히 쉬라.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윗은 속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모처럼 집에 왔기 때문에 아, 집으로 들어가서 아내와 더불어 동침을 하게 되면 그 밧세바가 가지고 있는 아이가 내 아이가 아니라 그 남편과의 사이에 난 아이라고 이제 은폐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머리를 굴린 거죠. 그런데 이 우리아라고 하는 장수가 얼마나 충성스럽고 우직한지, 사실은 임금께서, 왕께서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집에 가서 아내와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문에서 그 주의 신복들로 더불어 잔지라. 그러니까 집에 가서 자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소식이 다윗에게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또 한 번 머리를 씁니다. 그러니까 묻습니다. 왜 아내한테 집에 가지 않았느냐? 그랬더니 이 충성, 충성스러운, 우직하면서도 충성스러운 우리아의 대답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언약궤와, 하나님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영체 가운데 유하고 내 주 요압, 요압 장군이 이제 주 장수가 되겠죠. 요압과 내 왕의 신하들이 바깥 들에 유진하고 있는데 내가 어찌 아내와 더불어 동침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고는 안 가. 그 이유 때문에 아내에게 들어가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럼 너는 오늘 여기 있다가 내일 떠나라 그렇게 얘기하면서 하루 더 있다 떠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머리를 쓰는 거죠. 우리아를 데려다가 음식을 대접을 하고 술을 잔뜩 먹입니다. 그래서 술김에라도 우리아가 자기 아내에게 들어가기를 바라는 거죠. 근데 이 우리아라고 하는 장수는 얼마나 충성스러운지 술김에도 집에 들어갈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어제와 마찬가지로 어, 그 이제 밖에서 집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그 왕의 신복들과 함께 지냈다고 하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 방법으로는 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삼 차 은폐 작업을 합니다. 그것은 그 우리아를 이제 전쟁터로 보내야 되지 않습니까? 요압 장군에게 보내는 편지를 들려보냅니다. 근데 그 편지의 내용이 뭐냐 하면 어, 십오 절에 보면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저로 맞아 죽게 하라. 말하자면 요압 장군에게, 물론 이것은 뭐 요압 장군이 직접 죽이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 요압 장군은 전술에 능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장수들이 죽을 만한 곳에 배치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아는 죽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압 장군이 이제 그 다윗의 말에 순종을 해서 결국은 전쟁이 그 극심한데 놓아서는 안 되는 장소에 이 우리아가 가게 하죠. 그래서 우리아는 결국 전쟁터에서 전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삼 차 은폐 작전에는 성공을 한 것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아의 장군의 장례가 있었겠죠. 장례가 끝나자마자 밧세바를 궁정으로 불러들여서 아내로 삼습니다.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 결국은 그 아이가 그 불륜의 씨앗이 아니고 정식 결혼을 통해서 내 아이가 태어났다. 그러니까 이게 또 은폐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까지 다윗은 자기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죄에 대한 감각이 없습니다. 어찌하든지 그 밧세바와의 간음 사건을 은폐하기 위해서 결국은 일 차, 이 차, 삼 차 결국은 우리아가 죽고 죽은 다음에도 밧세바를 바로 데려다가 자기 아내로 삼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아는 사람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다윗이 알고 아마 측근들이 혹시 눈치를 챌 수 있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자기와 그저 비밀로 죽을 때까지 무덤까지 비밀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보고 계신 분이 계셨습니다. 사무엘 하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보고 계셨고 알고 계셨고 이러한 다윗의 소위를 굉장히 악하게 보았다고 성경은 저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런 다윗을 그냥 두시는 것이 아니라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의 자기의 죄를 깨달을 수 있도록 이제 책망하고 보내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사무엘하 십이 장 십 절에 보면 어, 다윗에게 하나님이 아주 끔찍한 말씀을 하시죠. 사실 다윗은 하나님을 생명보다 더 사랑한다고 생각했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복해온 사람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세상에 어떻게 하나님을 업신여깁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네가 나를 업신여겼다고 간단하게 말씀하십니다. 왜 업신여겼다고 생각하시는가 하면 헷사람 우리아의 처를 빼앗아 네 처를 삼았은즉, 이것이 하나님을 우습게 여긴 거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유부녀와 간음한 것도 그렇고 또 은폐하려고 했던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마음에 안 들었죠. 너무 악한 행동인 거죠. 그래서 그것을 지적을 하시면서 이것 때문에 너희 집에 이런 일이 있으리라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을 하시는 거죠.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칼이 네 집에 영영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끔찍한 일이죠. 그리고 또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에 보면 내가 네 집에 재화를 일으키겠다. 재난과 화를 불러일으키겠다 말씀하시고, 세 번째는 내가 네 처들을 가져 네 눈앞에서 다른 사람에게 주리니 그 사람이 네 처들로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이스라엘 무리 앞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깜짝 같다고 생각했고 아는 사람이 없고 정말 비밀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이거를 적나라하게 지적을 하십니다. 이런 지적에 대해서 참 다윗이 훌륭한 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아마 사울 왕이라면 아, 형편이 이래서 그랬고 저래서 그랬고 어, 또 핑계를 밧세바에게 댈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다윗은 완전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아무런 변명도 아무런 핑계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니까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범하였노라.
그러니까 범죄한 사실을 그대로 자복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나단이 어, 다윗에게 대답하되, 그러니까 이것이 연속적인 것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얼마나 다윗이 통회 자복을 했겠습니까? 자기는 깜짝같이 아무도 모르게 비밀리 했다고 생각하는데 이것이 너무 적나라하게 하나님 앞에 드러났기 때문에 정말 죽음 같은 고통이 그를 엄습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눈앞에는 아무것도 숨길 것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처절하게 인정을 할 수밖에 없고 깨끗이 인정을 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동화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천사에게 사명을 주었습니다. 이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가져오라. 그래서 이제 그 아름다운 것을 가지러 갔는데 처음에 보니까 어린아이의 미소가 아름다운 것 같아서 어린아이의 미소를 갖고 가다 보니까 이 어린아이 미소도 어느덧 세상물이 들어서 어, 예쁘지 아니하고 아름다운 꽃을 갖고 가는데 가는 동안에 시들어버리고, 그래서 정말 아름다운 것이 뭔가 뭔가 찾다가 이 세상을 온 세상을 뒤지다가 마침내 회개하는 죄인의 눈물이 가장 아름답다는 것을 깨닫고 그 회개하는 죄인의 눈물을 가지고 갔다는 그런 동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회개하는 죄인의 눈물을 굉장히 기뻐하신다는 얘기가 되겠지요. 그래서 이 다윗의 경우도 뭐 은폐하고 지금까지는 은폐하려고 했고 숨기려고 했지만 하나님 앞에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하나님은 정말로 모르시는 것이 없다는 것을 알고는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인정하고 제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고 이렇게 그 통회 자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시편 오십일 편은 다윗이 거기 보면 이런 제목이 붙어 있죠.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저에게 온 때에 이 시편 오십일 편을 이제 노래했다. 여기에 보면 정말 그 죄를 통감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보면 이 절에 보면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내 죄를 도말해 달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그 요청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그 시편 오십일 편 사 절에 보면 내가 주께만 범죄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어, 주께만 범죄했다, 이게 무슨 소린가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이 다윗이 왕이라는, 그것도 통일 왕국의 왕이라는 그 엄청난 지위를 생각하시면 아마 이해가 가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왕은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사 이런 비리를 알고 있다 하더라도 어, 거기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수가 없습니다. 잘못 입을 뻥끗했다가는 이제 극형에 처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왕이라는 그런 지위를 이용해서 얼마든지 사람들에게 입 다물게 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결국은 하나님 앞에선 입을 다물 수가 없, 없, 입 다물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자기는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지만 내 위에 누가 계시다는 걸 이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또 뼛속 사무치도록 느끼는가 하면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뼛속 깊이 새기는 그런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말씀하기를 내가 주께만 범죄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 모든 죄를 도말해달라, 그러면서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해달라고 칠 절에서 얘기합니다. 우슬초 하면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유월절 때 어린 양의 피를 우슬초 묶음에다가 이렇게 묶, 묶어가지고 어린 양의 피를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제 문설주에 바른 거 여러분들 출애굽기에 보면 이제 기억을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내가 이렇게 통회 자복하고 용서를 구할 때 그 하나님은 내 죄를 능히 용서하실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고백을 하는가 하면 시편 오십일 편 칠 절에 나를 씻기소서, 그러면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그러니까 자기의 죄를 통감하면서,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기를 바라면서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 하나님 앞에 엄청나게 통회자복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일 편이 이렇게 우리가 이 스토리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오십일 편 한 절 한 절을 읽어가면 다윗이 얼마나 가슴을 치면서 통회자복했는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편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다윗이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곤핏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었나이다. 그러니까 얼마나 통회자복을 많이 했으면 여기 눈물로 내 침상을 띄웠다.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그 눈물 때문에 침상에 둥둥 떠다닌다는 얘기가 되고 내 요가 아주 그냥 흠뻑 젖었다. 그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다윗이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나이다 하는 것은 그냥 말로만 고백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으로부터 우러난 눈물 콧물 흘리면서 엄청난 통회 자복을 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통회 자복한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는 말합니다. 어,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대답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겠다. 사실 이 사람은 살인죄에다 간음죄에다가 엄청난 죄, 그러니까 돌로 맞아 마땅한 죄를 범했습니다. 그런데 이 통회자복하시는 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죽지 않게 하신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절에 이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아직 영으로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자기 속에 있는 그 간음죄, 미워하는 뭐 살인 이런 게 다 이제 육체 일로 나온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일로 인하여 여호와의 원수로, 여호와의 원수는 누구입니까? 원수마귀 사단입니다. 사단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다윗이 범죄하는 걸 어찌 가만두고 보겠습니까? 아, 우리 창세기에 보면 범죄한 그 아담과 이브와 뱀에게 저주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 그 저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뱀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너는 흙을 먹고 살라 말씀하셨습니다. 흙을 먹는다는 것은 흙으로 지어진 인간인데 인간을 아무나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은 인간을 말하는 겁니다. 비진리를 행하는 인간을 먹을 수 있도록, 이게 영계의 법칙이거든요. 근데 지금 다윗은 비진리를 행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원수가 하나님 앞에 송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의 원수로 크게 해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그, 그 사단이 송사한 결과 중에 하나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내 집에 칼이 떠나지 아니하고 재화가 있겠고 내 아내들이, 내 처들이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어 이제 흉측한 일을 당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하나 말씀하시는데 그게 뭐냐 하면 당신의 낳은 아이가 정녕 죽으리이다. 이 당신의 낳은 아이는 누구입니까? 다윗과 밧세바 사이의 불륜의 관계를 통해서 낳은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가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얼른 생각하면 죄를 지은 건 밧세바하고 다윗인데 왜 그, 그 사이에 난 어린아이가, 죄 없는 어린아이가 죽느냐, 이제 이런 의견을 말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런 어른의 부모의 범죄가 이렇게 아직 이성이 발달되지 않은 어린아이한테까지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저희는 여러 가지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범죄했고 사단이 송사했고 자기가 저지른 죄의 결과로 지금 연단을 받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사건이 많이 있지만 이 시간에는 두 가지 연단 받는 과정 중에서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이 다윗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태도로 이 연단을 이겨나갔고, 그래서 결국은 이런 연단을 통해서 다윗은 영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는가, 이것이 또 이 다윗의 예를 통해서 우리는 그러면 나는 어떻게 이 나에게 오는 연단을 바라보고 어떤 태도로 이것을 통과해야 되겠는가 하는 것을 배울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간에는 어 이렇게 그 이 과정 중에서 어 그 불륜의 아이가 죽었을 때 죽어, 죽어가는 과정 중에서 다윗이 어떻게 행동했는지, 그리고 그 아까도 말했지만 그 시므이라고 하는 일개 백성이 그 임금 앞에 나와서 그렇게 정말 해서는 안 되는 말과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했을 때 다윗이 어떻게 이것을 선으로 이겨갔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